안녕하십니까. 세상의 모든 피자를 리뷰한다 세모피리의 이진형입니다. 아, 제가 이탈리아를 갔다 와서 지금 처음 하는 것 같아요. 뭐 이탈리아 영상들을 어, 편집을 좀 해야 돼서 조금 늦어질 수는 있고요. 음, 바로 지금 이제 또 할로윈데이잖아요. 그래서 할로윈데이를 맞이하여 우리 파파존스에서 할로윈 피자를 냈어요. 그래서 할로윈 피자를 딱 시켜봤는데 오늘 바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격은 삼만 천구백 원, 꽤 비싸요. 열어볼게요. 자, 음. 뭐야 이거? 아, 씬피자네요. 씬피자고 그 다음에 커팅은 안 돼 있다고 제가 봤어요. 커팅을 제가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꼬다리가 이렇게 보시면 만들어가 여기 있는 만들어 거를 이렇게 이렇게 붙인 것 같아요. 이렇게. 음, 재밌네요. 근데 할로윈 하면 생각나는 게 이런 호박. 이게 뭐라 그러지? 잭 랜턴인가?
개구렌터.
잭오랜턴. 네, 잭오랜턴의 모양으로 만들었는데 보통 잭오랜턴 같은 경우는 호박이잖아요. 그럼 호박을 좀 넣었을까 생각이 들었는데 토마토 소스네요. 음. 음? 파파존스는 별로 달지 않아요. 녹진한 토마토 소스 맛에 지금 계속 이제 페페로니 향이 많이 올라오거든요. 저는 바삭하니까 굉장히 얇고 뭔가 죄책감 좀 덜한 것 같아요. 음. 근데 실제로는 더 칼로리가 높을 거예요 아마.
근데 얘는 안 잘라서 나와요. 우리 저희가 잘라 먹어야 돼.
근데 불편해. 삼만 이천 원 받을 거 백 원 빼줬나 봐. 자르는 가격 백 원 빼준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좀 더 싸게 해야 될 것 같은데? 이게 시즌 메뉴이기 때문에 할로윈 데이까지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. 기름이 많이 들어간 얇은 피자예요. 얇은 도우예요. 피자 드신 분 중에서 이제 씬 피자 많이 찾으시는데 나폴리 피자도 씬 피자, 고르니초를 빼놓고는 씬 하잖아요. 이런 걸 먹다 보면 되게 딱딱할 거, 그러니까 바삭할 걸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저희는 고온에서 굽기 때문에 바삭한 맛이 없는데 이건 저, 저온이라고 하기 좀 꽤 높은 온도긴 하지만 이백오십 도 약간 안 되게 굽기 때문에 오랫동안 딱딱하게 굽는 스타일이에요. 음. 그래서 기름이 안 들어가면 정말 딱딱해지기 때문에 기름이 좀 많이 들어가죠. 그래서 솔직히 진짜 <clears throat> 맛적으로 개발한 건 없어요. 음. 모양도 잭오랜턴을 표현하긴 했지만 조금 아쉽긴 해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즌을 맞이해서 이런 시도를 했다는 자체가 박수 쳐줄만 하죠. 저도 이렇게 막 고민을 되게 많이 하는데 기반한 아이디어가 별로 안 나와요, 사실상. 아무튼 달지 않아서 좋긴 해. 갈릭 토핑 한번 먹어볼게요.
음. 오히려 나는 이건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. 자, 오늘 이렇게 파파존스의 할로윈 피자 먹어봤는데요. 잭오랜턴의 어떤 호박 맛을 기대했으면 좀 아쉽지만 바삭한 씬 피자 도우와 그다음 페페로니의 향, 그다음에 녹진한 토마토 소스가 잘 어울리는 뭐 기본에 충실한 그런 피자였던 것 같아요. 단 자르는 거 스스로 잘라야 되고, 이거 그냥 딱딱하기 때문에 짜다 부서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좀 독특함, 유니크함, 뭐 물론 이제 내부적으로는 어쩔 수 없다는 걸 알지만 그냥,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이런 소비자 입장에서는 좀 아쉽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파파존스의 할로윈 피자는요, 세 개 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 그냥 뭐 파파존스 뭐 페페로니 씬 피자다 그리고 뭐 가격도 좀 조금만 더 싸다 그러면 뭐 당연히 좀 더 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독창성에서 좀 아쉬웠다 이런 좀 느낌은 있습니다. 그래도 할로윈을 기념하고 싶을 때 그런 의미에서 한 번쯤 시켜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른 피자를 만나뵐게요. 감사합니다.